충남 태안에 갈음이라는 해수욕장이 왔는데 이건 어느 나라 말일까요? 예? 외국인들이 자주 오나? 화장실도 다 외국말로 써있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사람이 없나 본데 어두워져서. 여기는 충남 태안 갈음이라는 갈음이 해변인데요. 어디 러시아 계통 애들이 여기 많이 오나? 뭐 희한한 언어가 써있고, 뭐 해수욕장 앞에 풍경은 멋있네요. 예. 모래사장에 지금 이게 물이 빠진 상태인가 들어온 상태 같은데, 예. 모래백사장이 예쁘고요. 지금 7시쯤 돼서 이제 좀 어두워지기 시작할 텐데, 이야, 이런 데가 또 있었구나. 산도 있고 이렇게 아늑하게 갖춰져 있는 해변이에요. 여기는 충남 태안의 갈음이라는 갈음이 해변인데요. 앞에 풍광이 되게 좋네요. 모래사장도 괜찮고, 이 시설은 밖에 나가면 앞에 화장실이랑 샤워장이랑 다 있고요. 식당이랑 가게는 있는데 캠핑 친 사람도 있나? 근데 이게 뭐 러시아어 같은 게 써 있어 가지고 입구 표시에 화장실 표시에 그 외국인들이 뭐 집단으로 여기 많이 오는 데인가 봐요. 여기는 이제 태안 갈음이었고 날이 어두워져서 나가보겠습니다.